한 나라의 지도자가 대낮에 수많은 사람들이 지켜보는 가운데 총에 맞아 죽었습니다. 그런데 60년이 지난 지금도 누가 왜 그 일을 벌였는지 명확하게 밝혀지지 않았죠. 재판도 제대로 열리기 전에 핵심 용의자가 사망하면서 진실을 밝힐 기회가 영원히 사라져버렸습니다. 이때부터 미국 정부는 서둘러 사건을 마무리하려고 했습니다. 더 기이한 건 정부가 나서서 조사를 막고 증거를 숨기고 심지어는 관련 서류들을 아예 없애버렸다는 사실입니다. 이제부터 1963년 그 끔찍한 날의 진실을 파헤쳐 보겠습니다. 린든 존슨 신임 대통령과 후버 국장 사이의 비밀 전화 녹음을 들어보면 이들이 얼마나 철저한 조사를 원치 않았는지 알 수 있습니다. 후버는 세 개의 링으로 구성된 서커스가 될 것이라며 대대적인 수사를 반대했죠. 1963년 12월 22일 오후 12시 30분 댈러스 시내를 달리던 대통령 전용차에서 총성이 울려 퍼졌습니다. 존 F. 케네디 대통령이 머리와 목에 총상을 입고 쓰러졌죠. 존슨 대통령은 워렌 위원회라는 특별조사단을 구성했는데 여기에는 놀랍게도 케네디가 해고했던 전 CIA 국장 앨런 덜레스까지 포함됐습니다. 자신을 해고한 대통령의 암살 사건을 조사하게 된 셈이죠. 몇 시간 뒤 파크랜드 병원에서 35대 대통령의 사망이 공식 발표됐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 이 충격적인 사건이 일어나고 불과 몇 시간 만에 FBI 국장이 벌써 범인을 확정했다는 점입니다. 위원회는 단 10개월이라는 짧은 기간 동안 서둘러 조사를 마치고 결론을 발표했습니다. 오스월드 단독 범행, 음모 없음, 총 3발만 발사됐다는 게 핵심 내용이었습니다. 리 하비 오스월드라는 24세 전직 해병이 단독으로 저지른 범행이라고 발표했습니다. 그는 6층 건물에서 소총을 쏴서 대통령을 살해했고 공산주의 성향의 외로운 청년이었다는 게 공식 설명이었죠. 그런데 이 공식 발표에는 심각한 문제가 있었습니다. 세 발의 총알로 모든 상처를 설명하려면 한 발의 총알이 무려 7고의 상처를 만들어야 했거든요. 이른바 마법의 총알 이론이었습니다. 하지만 정말 이상한 일이 벌어집니다. 오스월드가 자신은 무죄라고 주장하며 이 모든 게 음모라고 말하던 바로 그때 잭 루비라는 나이트클럽 운영자가 나타나 그를 총으로 쏴 죽여버린 겁니다. 첫 번째는 빗나갔고 두 번째는 케네디의 등을 뚫고 나와 앞에 앉은 코널리 주지사의 가슴, 손목, 허벅지까지 관통했다는 황당한 설명이었습니다. 물리학적으로 거의 불가능한 시나리오였죠. 더 놀라운 사실은 이 황당한 이론을 만든 워렌 위원회 위원들조차 자신들의 결론을 믿지 않았다는 점입니다. 실제로 총상을 입었던 코널리 주지사는 나는 그 이야기를 믿지 않는다고 공개적으로 말했습니다. 심지어 린든 존슨 대통령까지도 나중에 기자에게 이건 음모였다고 털어놨습니다. 자신이 만든 위원회의 결론을 스스로 부정한 거죠. 도대체 왜 이런 일이 벌어진 걸까요? 그러면 왜 이런 말도 안 되는 결론을 고집했을까요? 1960년대는 냉전이 절정에 달한 시기였습니다. 소련과 핵전쟁 위험이 도사리고 있었고 만약 케네디 암살이 공산주의자들의 음모로 밝혀진다면 미국 전체가 패닉 상태에 빠질 수 있었죠. 실제로 CIA는 그때 피델 카스트로 암살을 계획하고 있었는데 쿠바의 보복이라는 의혹이 제기되면 핵전쟁까지 갈 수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어떻게든 사태를 조용히 넘겨야 했던 거죠. CIA와 군부의 비밀 작전들을 대거 중단시키고 관련 해고했습니다. 베트남 축소하려 했고 쿠바 측도 무산시켰죠. 정보와 군 수뇌부들 사이에서는 케네디에 대한 원망이 깊었습니다. 사가 확대된다면 이런 민부 갈등이 모두 드러날 수 있었기 때문에 정부는 서둘러 사건을 단순화하려 했던 겁니다. 하지만 진실을 숨기려는 시도는 오히려 더 큰 의혹을 불러일으켰습니다. 1975년 암살 장면을 담은 자프루더 필름이 전국에 방송되면서 공식 설명에 대한 의문이 폭발했죠. 왜 이런 중요한 증거를 12년 동안이나 숨겼는지, 영상 속 대통령의 몸짓이 정말 뒤에서 온 총알에 맞은 것처럼 보이는지 사람들은 의구심을 갖기 시작했습니다. 필름 속 케네디는 뒤가 아니라 앞으로 몸이 젖혀졌거든요. 1970년대가 되자 베트남 전쟁과 워터게이트 스캔들로 미국인들의 정부 불신이 극에 달했습니다. 이런 분위기에서 의회는 1976년 암살 재조사위원회를 구성했고 이들은 진짜 조사를 실시했습니다. 결과는 충격적이었죠. FBI와 CIA가 증거를 조작하고 은폐했으며 심지어 관련 서류들을 아예 파기했다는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정부 기관들이 체계적으로 진실을 숨겨왔던 것이었습니다. 한 FBI 요원은 상관이 오스월드가 FBI에 보낸 편지를 없애라고 지시했다고 증언했습니다. 오스월드는 이제 죽었고 재판도 없을 테니 이걸 제거하라고 했다는 거죠. 의회위원회는 최종적으로 케네디 암살에는 2명 이상의 총잡이가 관련됐을 가능성이 높으며 이는 음모였을 수도 있다고 결론지었습니다. 워렌 위원회의 결론을 정면으로 뒤엎는 발표였습니다. 그들은 음향 증거를 분석한 결과 댈러스 플라자에서 총 4발의 총소리가 났으며 이 중 한 발은 전혀 다른 방향에서 왔다고 발표했습니다. 즉 오스월드 외에도 다른 저격수가 있었다는 뜻이었죠. 하지만 이 음향 증거는 나중에 논란이 됐습니다. 다른 전문가들이 재분석한 결과 그 소리는 총소리가 아닐 수도 있다는 반박이 나왔거든요. 여전히 확실한 증거는 없는 상태였습니다. 1990년대 들어 올리버 스톤 감독의 영화 JFK가 개봉되면서 음모론은 절정에 달했습니다. 영화는 정부 내부의 거대한 음모를 그려냈고 여론의 압력에 못 이긴 의회는 특별한 결정을 내립니다. 1992년 모든 관련 문서를 2017년까지 공개하라는 법안을 통과시킨 것입니다. 25년의 시간을 주고 철저히 검토해서 국민들에게 진실을 알려주겠다는 약속이었죠. 드디어 모든 것이 밝혀질 것 같았습니다. 그런데 이 과정에서 더욱 기묘한 사실들이 드러나기 시작했습니다.
케네디 대통령의 부검 과정에서 뇌가 사라져버렸다는 미스터리, 부검 사진들이 조작됐을 가능성, 핵심 증인들의 의문스러운 죽음들이 연이어 밝혀진 것입니다. 케네디의 부검을 담당했던 해군 병리학자들은 압력을 받아 부검 결과를 조작했다고 나중에 증언했습니다. 상급자들이 국가 안보를 위해 특정 사실들을 숨기라고 지시했다는 거죠. 특히 케네디의 뇌 조직이 보관되어 있던 국립기록보존소에서 아예 사라져버린 사건은 지금도 미스터리입니다. 가장 중요한 물적 증거가 흔적도 없이 증발해버린 겁니다. 또한 암살 사건과 관련된 핵심 증인들이 의문스럽게 세상을 떠난 사실도 주목할 만합니다. 통계학적으로 이렇게 많은 관련자들이 짧은 기간에 사망할 확률은 거의 제로에 가깝다는 분석도 나왔습니다. 2017년이 되자 무려 500만 건의 문서가 공개됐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수천 건의 핵심 문서들은 CIA가 공개를 거부하고 있습니다. 60년이 지났는데도 여전히 숨기고 있는 거죠. 공개된 문서들을 보면 정말 놀라운 내용들이 나옵니다. CIA가 오스월드를 암살 사건 몇 달 전부터 감시하고 있었다는 사실, FBI가 오스월드로부터 정보를 받고 있었을 가능성, 그리고 멕시코시티의 소련 영사관에서 벌어진 의문의 접촉들까지 말입니다. 특히 충격적인 것은 오스월드가 CIA의 정보원이었을 가능성을 시사하는 문서들이었습니다. 그가 소련으로 망명했다가 너무 쉽게 미국으로 돌아온 것, 그 과정에서 정부의 도움을 받았을 가능성들이 거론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문서들도 결정적인 증거는 되지 못했습니다. 대부분 검은 칠로 가려진 부분이 많아서 핵심 내용을 파악하기 어려웠고 간접적인 정황만 있을 뿐 직접적인 증거는 여전히 부족했습니다. 그런데 이 모든 문서 공개에도 불구하고 결정적인 증거는 여전히 나오지 않았습니다. 오스월드 외에 다른 누군가가 케네디를 죽였다는 확실한 증거는 없었죠. 물론 증거가 파괴됐을 가능성도 있지만 현재로서는 알 수 없습니다. 중요한 건 만약 정부가 60년대의 모든 정보를 투명하게 공개했다면 이런 의혹들이 생기지 않았을 거라는 점입니다. 은폐와 조작이 오히려 더 큰 의혹을 불러일으킨 셈이죠. 지금도 인터넷에는 수많은 케네디 암살 음모론이 떠돌고 있습니다. 린든 존슨이 대통령이 되기 위해 계획했다는 설, CIA 내부의 반 케네디 세력이 배후라는 주장도 있습니다. 쿠바나 마피아가 연루됐다는 이론, 심지어는 케네디가 살아있다는 극단적인 주장까지 다양하죠. 어떤 게 진실인지는 아무도 모릅니다. 하지만 한 가지는 확실합니다. 정부의 은폐와 조작이 이 모든 음모론의 뿌리가 됐다는 사실 말입니다. 정부가 국민에게 거짓말을 했다고 느끼는 순간 사람들은 스스로 진실을 찾으려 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과정에서 온갖 추측과 상상이 난무하게 되죠. 케네디 암살 사건이 바로 그런 경우입니다. 투명성의 부재가 어떻게 사회 전체의 불신을 키우는지 보여주는 대표적인 사례라고 할 수 있습니다. 현재까지도 미국 국민의 60% 이상이 케네디 암살이 음모였다고 믿고 있습니다. 반면 워렌 위원회의 공식 결론을 믿는 사람은 30%도 안 됩니다. 정부에 대한 불신이 이렇게 깊이 뿌리내린 상황입니다. 이런 불신은 단순히 과거의 문제가 아닙니다. 오늘날에도 정부 발표를 의심하고 공식 설명보다는 음모론을 믿는 경향으로 이어지고 있거든요.
60년 전의 거짓말이 지금까지도 영향을 미치고 있는 셈입니다. 최근에는 AI 기술을 이용해 자프루더 필름을 새롭게 분석한 연구들도 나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결정적인 단서는 찾지 못하고 있습니다. 기술이 발전해도 이미 파괴된 증거는 복원할 수 없으니까요. 결국 케네디 암살의 진실은 영원히 베일에 쌓여 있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이 사건이 우리에게 주는 교훈은 분명합니다. 정부가 국민을 속이는 순간 그 대가는 수십 년에 걸쳐 치러야 한다는 것입니다. 60년 전 댈러스에서 벌어진 그 비극적인 사건의 진실은 여전히 미궁 속에 남아있고 아마 영원히 베일에 쌓여 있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한 가지는 확실합니다. 진실을 숨기려는 시도가 오히려 더 큰 의혹을 낳는다는 교훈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합니다.